논산 산지에 가서 킹스베리를 사가지고 와서 먹어보겠습니다. 다 가보시죠.
킹스베리라고 써놨네.
어디? 어, 그러네.
이거.
이건 얼마예요, 한 박스에?
이건 2만 원이에요. 저건 설향 15,000원. 이건.
로즈강입니다. 오늘은 논산 딸기를 구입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. 예전에는 5월달이나 돼야 딸기를 먹었는데 요즘에는 하우스에서 딸기를 재배해서 겨울에도 이렇게 맛있는 딸기를 먹을 수 있네요. 근데 딸기 품종이 지금 조그만 거는 금실이고 옆에 있는 큰 거는 킹스베리예요. 한 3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. 맛도 그럴까요? <laughs> 한번 먹어볼까요? 킹스베리는 품종 설향의 일종이랍니다. 이건 킹스베리 금실. 제가 큰 거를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킹스베리. 달고 품종 설향의 그 식감, 약간 부드러운 거. 논산에는 딸기가 유명하잖아요. 정말 상큼하고 맛있어요. 이제 금실을 먹어보겠어요. 금실은 육질이 좀 단단하고 달고 조금 맛이 틀려요. 킹스베리하고.
어떻게 들려?
식감이 좀 단단하고 단맛이 더 있는 것 같은데?
금실이 당도가 더 높대.
그래, 당도가 더 높네. 근데 이제 그 과즙은 그 킹스베리가 많은 것 같아.
크기가 커서 그런 거 아닐까?
근데 그런 느낌이야. 이게 좀 단단하니까 금실이 하나 더 먹어야지. 킹스베리는 기존의 설향과 비슷해서 딸기와 그런 맛이에요. <laughs> 단단하지 않고 두 개 다 맛있는데 금실이 더 달아요. 더 단단하고. 그래서 금실을 먹어야 돼. 이제 그만 먹어도 돼? 킹스베리는 1kg에 지금 20,000원 하고요. 금실은 이거 좀 작은 사이즈를 샀는데 이건 11,000원 1kg에. 금실도 큰 사이즈는 18,000원.
둘 중에 굳이 하나를 먹어야 한다면?
금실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당도가 더 높고 좀 단단한 것 같아. 이건 기존에 진짜 그 딸기네요. 크기만 커서 그렇고 설향하고 비슷해. 딸기 재배하시는 분이 그런데 겨울에도 달지만 이 금실이 이제 봄에 되면 더 이게 달고 맛있어진대요. 여러분도 한번 사 드셔보세요. 딸기 금실. 논산 예스민 딸기 정말 맛있어요. <laughs>
배불러?
아, 배불러. 이 금실은 지금도 달지만 이제 봄이 되면 더 맛있어지고 달아지고 과육이 딱딱하기 때문에 보관기간도 오래된답니다.
그럼 날 따뜻해지면 금실 먹는 게 훨씬 낫겠네.
네.
아니.
<laughs> 금실이 설향보다는 약간 비싸다 하네요. 아니, 킹스베리는 크니까 비싸고 설향하고 맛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여러분, 논산 딸기 킹스베리, 이건 금실. <laughs> 오늘 맛있게 먹으세요. 여러분도 한번 구해서 드셔보세요. 이상 노즈강이었습니다. 안녕.